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도 잘 버텨주는 코인이 있어요. 바로 이 온톨로지 가스 코인인데, 온톨로지와 비슷하게 잘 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최근에 수익 낼 곳을 찾는다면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재상승하기 전에 우리가 잡아가야 되거든요. 그런 점들을 이 온톨로지 가스에서 발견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하락장 속에서 잘 버티고 최근에 온톨로지보다도 조금은 더 이제 거래량들이 많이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메인은 온톨로지지만, 우리가 이제 그 시총을 좀 비교를 해보더라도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천억 원 정도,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삼천사백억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 더 어, 우리가 더 올릴 수 있는 코, 코인을 쫓는다면 온톨로지 가스를 가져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. 미래에 대한 비전을 보고 디아이디 신원증명에 대한 테마를 갖고 가신다면 온톨로지가 맞겠고, 단타를 친다 해서 단기적 수익 볼 수 있는데 지금 온톨로지가 좋은 모습을 보인다 하기 때문에 온톨로지 가스 들어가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업비트에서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온톨로지 가스 뭐 개별적인 호재나 그런 것들보다는 단지 온톨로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, 사실상 이 디아이디 채택 가속화 탈중앙 신원 증명 시스템입니다. 이거 가지고 이제 블록체인 기술로 여러분들 미래에 무조건 쓰일 수밖에 없는데, 요것 때문에 올라갔을까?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자, 왜 올라갔냐면 중국 코인에 대한 이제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, 홍콩 이티에프가 열렸죠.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오면서 같이 올라간 거라고 보여요. 자, 그리고 이 바이비트에서도 온톨로지 가스를 작년에 이제 상장을 했고, 그 이후로는 별로 없습니다. 바이낸스 선물 상장, 바이낸스 유에스 상장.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상장되고 나서 뭐 뉴스라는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올라갈 수가 있을까? 정리를 드리면 온톨로지 토큰과 온톨로지 가스 토큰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. 네트워크 의사결정 때 사용되는 게 온톨로지, 그 다음에 스마트 계약 실행을 매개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온톨로지 가스이기 때문에 온톨로지 플랫폼에서 온톨로지 보유자들에게 어, 계속적으로 이제 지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얘 같은 경우는 이 온톨로지 안에서 쓰이는 코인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불장이 일어나면요, 김치 코인들이 이렇게 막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도 이번이 저는 마지막이라고 보는데 한번 다 크게 올리고 나서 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얘도 뭐 김치 코인은 아니지만 김치라고 불린 이유가 뭐냐면 업비트 거래량이 굉장히 많고 최근에 이제 주목할 만한 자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이제 길게 보면요, 이렇게 그어볼 수 있어요. 이렇게 그어볼 수 있고, 이렇게 그어볼 수 있고, 자, 이렇게 그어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상승 삼각형 패턴이라고 보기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잘 지켜주면서 이렇게 고점 뚫어서 상승이 나온 겁니다. 반감기 일 년 안에 급상승이 나왔고요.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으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지금 이게 많이 올라갔다 생각하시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많이 빠져봤자 여기에요, 여기. 진짜 많이 빠지면 칠백 원입니다. 칠백 원. 자, 그런데 우리가 위로 열려있는 구간대들은 우리가 삼천오백 원, 사천 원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금방 갈 수 있고, 이렇게 보게 되면은 아직 시작도 안 한 상태이다라고 좀 보시면. 자, 그래서 지금 정확히 제가 가격대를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, 지금 최근에 많이 나오는 게 이런 식으로 좀 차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익스텐드 라인을 이렇게 쭉 그어보면요, 이런 식으로 급하게 올라가죠. 여기도 마찬가지 급하게 올라가는 이 상승 채널이 만들어진 겁니다. 이 채널 링을 그대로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빠진다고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빠지게 되면은 이 라인에 걸쳐서 다시 이렇게 올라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제가 이거를 차트 분석을 다 끝내놨습니다. 여러분들께 충분히 수익 드릴 수 있는 자리들 드리기 위해서 숫자 일 번을 위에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 카톡방으로 입장시켜 드릴 거고, 거기서 이 온톨로지 가스에 대한 매수가, 매도가를 재설정해 놓은 거를 드릴 겁니다. 요걸 가지고 이, 삼 주만 매매해 보시면 아, 수익이 이렇게 나는거나를 여러분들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 충분히 지금 물려있는 거 다 알고 있으니까 물려있는 코인들까지 가져오셔서 카톡방 안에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플러스 단타도 진행하니까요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단타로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단타 수익을 어제 냈는데 그 코인이 바로 이제 이 레버파이라는 코인이었습니다. 빗썸에서 이제 불과 몇 시간 안으로 수익을 이렇게 달성을 시켜냈고, 이렇게 수익이 딱 익절할 수 있는 가격대가 올 때 매도하는 것, 그거 자체가 저는 실력이라고 봐요. 여기서 매도를 못했다 해서 다시 올라왔는데요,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, 여러분들. 확실한 자리에서 매도하고 수익 챙겨가고 그 수익금으로 다시 다른 종목 돌아가서 또 다른 수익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이번 시장에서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충분한 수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종목 이런 식으로 나갔고요. 오늘 저녁에도 한 종목 나갈 거니 오후 단타, 오늘 저녁 정도에 지금 장이 빠졌기 때문에 이게 뭐다? 기회입니다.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 챙겨 가시고, 제일 중요한 지금 알트코인들 매매 잘 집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온톨로지 가스 제가 가격대 드리고 물려있는 종목들 봐드리고 그리고 시황까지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무료로 돈 하나 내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여러분들이 이득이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주시고요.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진심으로 영상 시청까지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